파란만장 라디오.
반갑습니다. 세상의 별의별 일들을 생중계하는 파란만장 라디오 DJ 도윤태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벌어진 믿기 힘든 이야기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의 주인공은 부산에 사는 40대 주부 김미영 씨입니다. 미영 씨는 결혼 15년 차, 중학생 아들 하나를 둔 평범한 가정주부였습니다. 남편 정수는 건설회사에 다니며 가정에 충실한 편이었죠. 그런데 작년 가을, 미영 씨의 일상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평소보다 늦게 들어오는 날이 잦아지고 휴대폰을 뒤집어 놓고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의심이 커진 미영 씨는 어느 날 남편의 휴대폰을 몰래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충격적인 메시지들을 발견했죠. 여보, 오늘도 늦을 거야. 미안해. 라는 메시지와 함께 알겠어. 조심해서 와. 라는 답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화의 상대방은 수진이라는 여자였어요. 미영 씨는 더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죠. 수진은 남편 회사의 신입사원이었는데 나이가 고작 25살이었습니다. 미영 씨보다 15살이나 어린 여자와 남편이. 미영 씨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다음 날 저녁, 미영 씨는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평소보다 2시간이나 늦게 들어온 정수에게 미영 씨가 말했습니다. 당신, 수진이라는 여자 알지? 정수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변했어요. 그게, 미영아, 오해야. 오해? 내가 다 봤어. 당신 휴대폰 25살짜리와 뭘 하고 다닌 거야? 미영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정수는 고개를 숙인 채 미안해. 정말 미안해. 라고만 중얼거렸죠. 그런데 여기서 첫 번째 반전이 일어납니다. 미영 씨가 더 자세히 알아본 결과 수진은 단순한 불륜 상대가 아니었어요. 정수는 수진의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쓰러져 병원비가 급하게 필요한 상황에서 회사 동료로서 도움을 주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왜 비밀스럽게 만나야 했을까요? 진실은 더욱 복잡했습니다. 정수는 미영 씨에게 말하지 못한 비밀이 있었거든요. 사실 정수는 3년 전부터 회사에서 횡령 의혹을 받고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회사 돈을 조금씩 빼돌리고 있었는데 정황상 정수가 가장 유력한 용의자였어요. 정수는 억울했지만 증거가 없었죠. 그런데 수진이 우연히 진짜 범인을 목격하게 된 거예요. 진짜 범인은 바로 정수의 직속 상사인 박 과장이었습니다. 수진은 야근을 하던 중 박 과장이 회계 시스템을 조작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이를 정수에게 알렸던 거죠. 정수 선배, 저 진짜 봤어요. 박 과장님이 컴퓨터로 뭔가 하고 계셨어요. 정수와 수진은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몰래 만나고 있었던 거였어요. 미영 씨에게 말하지 않은 이유는 가족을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미영 씨는 이 모든 진실을 모른 채 남편을 의심하고 있었던 거죠. 진실을 알게 된 미영 씨는 남편에게 사과했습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너무 성급했어. 정수도 나도 미안해. 미영아. 처음부터 말했어야 했는데 라며 아내를 안아주었어요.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정수와 수진이 박 과장의 횡령 증거를 수집하던 중 뜻밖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밤, 정수와 수진이 회사에서 증거 자료를 복사하고 있을 때 박 과장이 갑자기 사무실에 나타났어요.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박 과장의 목소리는 차갑고 위협적이었습니다. 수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과장님, 저희는. 하지만 박 과장은 이미 모든 것을 눈치챈 상황이었죠. 이미 다 알고 있어. 너희가 나를 미행하고 있다는 걸. 긴장감이 극도로 고조된 순간 박 과장이 정수와 수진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자. 너희가 입을 다물면 나도 정수 내횡령 의혹을 덮어줄게. 그리고는 서류 가방에서 봉투 하나를 꺼냈어요. 여기 5천만 원이 있어. 둘이 나눠 가져. 그리고 이 일은 없던 걸로 하자. 박 과장의 제안은 달콤했지만 위험했습니다. 정수는 고민에 빠졌어요. 가정의 경제적 어려움을 생각하면 솔깃한 제안이었거든요. 하지만 수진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안 돼요. 선배님, 우리가 옳은 일을 하고 있잖아요. 25살이 어린 수진이 보여준 용기가 정수의 마음을 움직였어요. 수진이 말이 맞아. 우리는 돈 때문에 이런 일을 하는 게 아니야. 결국 정수와 수진은 박 과장의 제안을 거절하고 수집한 증거를 회사 감사실에 제출했습니다. 진실이 밝혀지면서 박 과장은 해고되었고 정수는 무죄를 입증받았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정수와 수진 사이에는 어떤 감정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위기 상황을 함께 겪으면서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끌림이 생겼거든요. 특히 수진은 정수의 성숙함과 책임감에 마음이 기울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밤, 모든 일이 정리된 후 정수와 수진은 회사 근처 호텔 라운지에서 마지막 만남을 가졌습니다. 선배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수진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수진이 네가 더 고생했지. 고마워. 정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점점 어수선해졌어요. 둘 사이에 흐르는 묘한 긴장감. 수진이 갑자기 일어나서 정수에게 다가왔습니다. 선배님, 그녀의 눈빛이 평소와 달랐어요. 정수도 당황하며 수진아, 이러면 안 돼. 라고 말했지만 수진은 이미 정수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선배님께 마음이. 수진의 고백에 정수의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40대 중년 남성에게는 25살 여성의 고백이 달콤한 유혹이었거든요. 수진아, 나는 결혼한 남자야. 하지만 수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만이라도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그리고는 정수의 목에 팔을 두르며 키스를 시도했어요. 정수는 잠시 흔들렸지만 결국 수진을 밀어내며 안 돼, 수진아. 이건 옳지 않아. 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정수는 미영 씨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수진의 고백까지 포함해서 말이에요. 미영 씨는 처음에는 충격을 받았지만 남편이 유혹을 뿌리친 것에 대해 고마워했어요. 고마워, 여보. 당신을 믿길 잘했네. 미영 씨의 말에 정수는 미영아, 앞으로는 절대 이런 비밀 없을게. 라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의 진짜 반전은 여기서부터입니다. 며칠 후 미영 씨는 뜻밖의 전화를 받았어요. 전화를 건 사람은 다름 아닌 수진이었습니다. 사모님, 안녕하세요. 저는 수진이에요. 미영 씨는 당황했지만, 아, 그래요. 무슨 일이세요? 라고 차분하게 응답했어요. 수진은 예상치 못한 말을 했습니다. 사모님께 사과드리고 싶어서 전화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미영 씨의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죠. 사실 저는 정수 선배님을 정말 좋아해요. 하지만 선배님이 사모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봤거든요. 수진의 고백은 계속됐습니다. 선배님이 저를 거절할 때 하신 말씀, 미영이만큼 소중한 사람은 없다고 하셨어요. 미영 씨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남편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젊은 여성의 입을 통해 확인하게 된 거죠. 수진 씨, 고마워요. 그리고 미안해요. 수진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사모님, 선배님 잘 보살펴주세요. 정말 좋은 분이세요. 그리고는 전화를 끊었어요. 이후 수진은 다른 지역으로 발령을 받아 떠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에는 아직 한 가지 비밀이 더 남아 있었어요. 사실 미영 씨도 남편 몰래 숨기고 있던 일이 있었거든요. 바로 20년 전 첫사랑과의 재회였습니다. 미영 씨의 첫사랑 민호는 대학 동창으로 졸업 후 미국으로 이민을 갔었어요. 그런데 6개월 전 한국에 돌아와서 미영 씨에게 연락을 했던 거예요. 미영아, 나 민호야. 한국에 왔어. 미영 씨는 민호와 몇 번 만났습니다. 물론 단순한 동창 모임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민호의 의도는 달랐어요. 미영아, 나 아직도 너를 잊지 못하고 있어. 민호의 고백에 미영 씨는 당황했습니다. 민호야, 나는 이미 결혼한 몸이야. 미영 씨가 말했지만 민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한 번만 다시 생각해봐. 우리 정말 좋았잖아.
그날 밤 민호는 미영 씨를 고급 호텔의 레스토랑으로 데려갔어요. 와인을 마시며 옛 추억을 얘기하던 중 분위기는 점점 위험해졌죠. 미영아, 오늘만은 과거의 우리로 돌아가자. 민호가 미영 씨의 손을 잡았을 때 미영 씨는 순간 흔들렸어요. 20년 전의 설렘이 되살아났거든요. 하지만 그때 미영 씨의 머릿속에 정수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수진의 말이 생각났어요. 선배님이 사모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민호야, 미안해. 나는 정수를 사랑해. 미영 씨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민호는 실망했지만 알겠어, 미영아. 행복해야 해. 라며 체념했어요. 집으로 돌아온 미영 씨는 정수에게 민호와의 만남에 대해 고백했습니다. 정수는 처음에는 놀랐지만 아내가 자신을 선택한 것에 감사했어요. 미영아, 우리 정말 서로를 사랑하고 있구나. 두 사람은 그날 밤 오랜만에 진솔한 대화를 나눴어요. 서로에 대한 의심과 오해를 모두 털어내고 더욱 깊은 사랑을 확인했죠. 여보, 앞으로는 어떤 일이 있어도 서로에게 숨기지 말아요. 그래, 미영아. 우리는 이제 진짜 부부가 된 것 같아. 이 사연의 마지막 반전은 1년 후에 일어났습니다. 미영 씨 부부는 우연히 길에서 수진을 만나게 되었어요. 수진은 예쁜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선배님, 사모님, 반가워요. 수진이 밝게 인사했어요. 알고 보니 수진은 새로운 직장에서 만난 동갑내기 남자와 결혼을 앞두고 있었어요. 정말 좋은 사람 만났어요. 선배님만큼 착한 사람이에요. 정수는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축하해, 수진아. 행복하게 살아. 미영 씨도 수진 씨, 정말 축하해요. 고마웠어요. 라며 따뜻하게 인사했어요. 그렇게 모든 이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행복을 찾아가게 되었죠. 미영 씨 부부는 그 사건을 계기로 더욱 돈독해졌고 수진도 진정한 사랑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의심과 오해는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지만 진실과 용서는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유혹을 이겨내는 힘이 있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파란만장 라디오 DJ 도윤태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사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청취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사랑이 넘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